손사부TV 손사부입니다. 예, 오늘은 서울 사억원 아파트 이 탄 노원구 월계동 요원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간략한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백오십사 세대 한 동짜리 아파트고요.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된 아파트입니다. 최저 구 층에서 최대 이십 층까지 있고요. 팔십사, 백팔 제곱미터, 이십오 평, 삼십삼 평 두 가지 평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장점입니다. 가격은 현재 시세 기준으로 이십오 평이 사 점 이억, 삼십삼 평이 육 점 일억으로 평당 천팔백육십칠만 원 정도의 상당히 저렴한 아파트에 속합니다. 네, 숲세권이고요. 바로 앞에 초안산이 위치하고 있어 공기가 좋고 산책이 용이합니다. 아, 초안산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구릉으로 되어 있는 산으로 해발 백십오 점 오 미터, 전나무 숲도 중간에 있고 작지만 산책로로 안성맞춤입니다. 우이천 전망입니다. 우이천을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탁 트인 광경이 눈앞에 있습니다. 또한 남향이기 때문에 우이천이 바로 눈앞에 보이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산책하는 모습까지 다 살펴볼 수 있는 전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이천은 현재 데크 및 운동시설 확충으로 매우 매력적인 산책 코스로 변모 중에 있고요. 하천도 예전에 냄새나던 하천이 아니고 많이 깔끔해져서 오리, 뭐 참새, 뭐 이런 새들도 많이 있고요. 아주 깔끔한 곳으로 변모되고 있습니다. 또한 연결된 보행 통로로 다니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놀이터 입구는 우이천 쪽이고 주차장 입구는 초안산 쪽으로 양방향으로 모두 탁 트여 있습니다. 보행 시 이동이 매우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차장입니다. 우선 주차장은 입구부터 차단기가 있어서 외부 출입이 잘 통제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된 아파트지만 지하와 지상 주차장이 모두 구비되어 있으며 매우 깨끗하게 관리된 상태입니다. 주차장 내부에는 엘이디 등과 그리고 바닥에는 페인트가 잘 있어서 매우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아파트 입구와 직접 연결이 되어 있어서 주차장 진출입이 매우 편리합니다. 물론 엘리베이터는 주차장으로부터 연결되어 있진 않고요. 일 층부터 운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편리한 도보 교통입니다. 최대 팔 차선인 한천로가 있어서 도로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다음은 편리한 버스 노선으로 바로 앞에 석계역, 월계역 방향 버스가 있고 우이천 건너 한천로에서는 여러가지 버스 노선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오 분 거리고 강북구 미아사거리역, 수유역, 성북구 석계역, 돌곶이역, 노원구 월계역, 광운대역 등 접근이 편리한 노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인 동북선 우이천역 신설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신설 예정인 동북선 우이천역은 도보 십 분 정도를 예상하며 우이천변에 따라 쭉 가면 빠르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우이천역까지 우이천을 끼고 있어서 산책하는 기분으로 다닐 수 있고요. 보행시야가 탁 트여 있어서 차에 대한 방해 없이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단점은 현재 역세권이 아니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 동북선 개통까지 기다려야 하고요. 현재 가장 가까운 역은 일 호선 월계역으로 도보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소형 단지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백오십사 세대 한 개 단지로 유명한 브랜드도 아니다 보니까 가격 상승은 아마 다른 단지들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뤄질 예정으로 현재 롯데캐슬 루나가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가격이 많이 상승한 위치이기 때문에 향후에 동북선이 생기는 시점과 맞물려서 가격이 상승하리라고 보여집니다. 아, 초안산 쪽은 막힌 도로. 초안선이 숲세권으로는 좋지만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길이 사라졌습니다. 그만큼 초안산 쪽은 일종의 맹지처럼 돼버렸고요. 우이천 쪽으로만 도보 이동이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치 기준입니다. 교통입니다. 교통은 향후 입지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믿습니다. 특히 지하철이 신설되면 가격이 급상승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신규 역세권은 그동안 관심이 없던 지역에서 다시 관심을 받는 입지로 가격 상승이 보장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서울 지역은 차를 가지고 다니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역에서 얼마나 거리가 떨어졌는지, 어떤 역이 새로 생기는 지역인지, 강남, 종로 등 주요 도심과의 거리는 어느 정도인지 이런 부분을 면밀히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성비가 높은 곳. 실제로 부동산에서도 이런 부분이 가격 상승의 기폭제가 됩니다. 여타 다른 지역도 보면 좋겠지만 특히 기존 역 혹은 향후 역세권이 생길 지역을 면밀히 보는 이유입니다. 기존 역세권은 크게 관심이 없는 편인데 가장 큰 이유는 호재가 이미 끝났거나 가격이 이미 높은 지역이 되어버렸거나 그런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기도 어렵겠죠. 모두가 다 좋다는 지역은 이미 가격이 높기 때문에 저는 새로운 신규 역사 인근은 좀 가격이 좀 싸다, 그리고 가격이 덜 반영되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그런 부분을 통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열두 시 삼 분에 유원아파트 앞을 출발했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앞으로 우이천역이 생기는 곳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얼마나 어, 우이천역 도로가 잘 되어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도로가 아주 잘 되어 있죠. 도보가 걷기 딱 좋습니다. 네, 뭐 벤치도 중간중간에 있고 담배 냄새도 조금씩 나고. 네. 이게 뭐 이렇게 운동 가다가 허리 아프시면은 한 번씩 몸도 좀 풀어주시고요. 아, 이게 바닥이 우레탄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퐁통 튀는 느낌이네요. 네. 아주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왼쪽에 또 신창중학교, 네, 중학교도 있고, 우리 또 부모님들은 또 학교 얼마나 더 가까우냐 또 중요할 텐데 중학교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뭐 알 수 없는 이런 기둥도 있고요. 아, 이제 오른쪽에 나무들도 잘 돼 있고, 여기 정자도 있네요. 네. 정자 또 여기 우이천도 바로 앞에 보입니다. 네. 잘 돼 있고, 정자 옆에 저긴 또 화장실이에요. 오다가 배 아프면은 화장실 들어서 볼일도 좀 보시고, 화장실 집에 오는 길에 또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집에 가다 갑자기 배가 아플 수도 있고, 그럴 때 또 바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좋은데요. 네, 깨끗할 것 같아요. 화장실이. 손수속도 되고. 네. 아, 뭔가 운치 있네요. 포토존 느낌입니다. 네. 월계동 상징 사슴. 네. 사슴도 있네요. 버스도 있고. 네. 아주 길이 잘 돼 있어요. 네. 중간에 이쪽 길은 뭐 하천변이기 때문에 횡단보도 하나 없이 그냥 쭉 걸어가면 됩니다. 뭐 유모차도 다니는 길이죠. 엄청 잘 돼 있다는 얘기죠. 네. 아, 오른쪽에 바로 이렇게 우이천을 보면서 뭐 출근길, 퇴근길에 느낌이 뭔가 그냥 강변 산책 나온 느낌으로 걸어 다닐 수 있는 아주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아주 화창합니다. 이런 봄날. 네. 차 없는 거리 토요일날 일요일날 또 이렇게 되니까 또 여기서 또 애들도 놀 수 있겠네요. 네, 여기는 이제 지금 차 안 다니니까 자전거랑 뭐 걸어다니는 사람들 왔다 갔다 많이 하네요. 보니까 롤러브레이드도 타고.
롤러블레이드 누가 타고 있어? <laughs> 타는 사람이 없는데.
아까 꼬맹이는 탔잖아요.
아,
예.
전화기.
아, 길이 잘 됐네요, 아주. 그죠? 롯데캐슬입니다. 왼쪽에. 예, 여기 우이천역 대장 아파트죠. 우이천역이 생기면 또 가장 큰 수혜를 입겠지만 또 이미 또 많이 올라버렸기 때문에 뭐 그런 장단점이 공존합니다. 제가 이거 할까 하다가 너무 비싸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너 이렇게 비싼 거 하냐 뭐라고 하실까봐. 저기 장점이라면 저게 보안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뭐 아무나 못 들어가더라고요. 저도 한번 들어가려 했는데 정문 말고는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한번 들어가고 싶잖아요.
저기 왜 들어가?
뭐 사, 저기 너무 안에가 조경도 잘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앞에 저 아저씨도 할머니도 지금 들어가려는데 지금 문이 안 열리고 있네요. 저런 거 보면은 참 보안이 잘 돼 있어요. 이제 오다 봤는데 저기 소가 책을 읽고 있어요. 소가 소가 책을 읽고 있어요. 지금 독서의 계절입니다. 올해는 소띠죠? 네. 소가 그냥 소가 웃을 일이다.
소띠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걸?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미래를 봤겠죠. 한 십 년 후 있으면 소띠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보자. 만든 지는 꽤 된 것 같아요. 한 내가 보기에 오 년은 된 것 같은데. 우리 소가 웃고 있습니다. 네. 소가 책을 보네. 소가 웃을 일이다. 네. 한우네, 한우. 네, 이제 바로 이제 도로가 보입니다. 네. 도로가 보이죠? 저기 바로 이제 나가면 바로 이제 우이천역이 생기는 곳입니다. 네, 이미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뭔가 하고 있네요. 아마 우이천역을 만드는 공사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어, 느낌이 오네요. 딱 그런, 그러네. 뭔가 저 하얀, 음? 위에 녹색으로 그물되어 있는 거, 저희가 승강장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죠? 느낌이? 네, 아주 그냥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길은 진짜 최고네요. 걷기 딱 좋네. 가다가 필 받으면 내려가서 턱걸이 한번 하고, 어? 운동도 하고 그러면 되겠네. 그죠? 이 운동기구들도 다 잘 돼 있습니다. 네, 아주 뭐 운동만 하려고만 하면은 모든 게 갖춰졌다고 볼 수 있는 수준이네요. 어, 뭐 다 있네요. 뭐 어깨, 허리, 다리, 뭐 팔목, 발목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저건 뭐야?
네?
저 눈 모양은 뭐야? 호루스의 눈이야?
모르겠네. 무섭다. 저렇게 해놨지? 공포 분위기 조성하려고 하나?
호루스의 눈.
보수 공사하기 싫어가지고 접근하지 말라는 건가요? <clears throat> 어, 다 왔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네, 그럼 얼마나 걸렸나 볼까요? 어, 우리 열두 시 삼 분에 출발했는데 열두 시 십 분이에요. 네, 딱 칠 분 거리네.
어.
가깝죠? 물론 우리가 남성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빨랐을 수 있겠지만 좀 여유 있게 왔으면 왔어도 십 분 안에 왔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여기가 지금 공사 현장인 것 같습니다. 우이천 역이 생기는 위치죠. 네, 한번 슬쩍 볼까요? 이게 어떻게 지금 공성내 공사가 지금 되고 있고 뭐라고 써 있는지 간략한 설명이 아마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우이천 역이 생기는 위치고 이미 공사가 되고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고요. 네, 우리 남성 걸음으로 칠 분, 네, 칠 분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진짜 역세권이죠? 이 정도면. 도로도 잘 돼 있고, 어, 좋습니다. 네, 여기 뭐 아무것도 없긴 한데 여기, 여기 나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손사부TV 손사부였습니다.